음, 세 시 조금 안 됐거든요. 이제 첫 끼를 먹어요. 첫 끼라고 하기에는 방탄커피도 먹고 모닝빵 삼분의 이 아보카도랑, 저는 공복 유산소 운동은 잘 안 해요. 옛날에는 좀 했었는데 체중이 사십사 전후로 내려간 이후로는 공복 유산소를 하면 아우 되게 허기지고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운동하러 갈 때 모닝빵 한 하나 좀 안 되게 올리브 이렇게 찍어서 조금이라도 먹고 가요. 아니면 사탕 같은 거 하나 먹고 가거나. 이거는 익힌 샐러드. 요즘에 제가 환자분들한테도 자주 말씀드리고 있는데, 야채를 양배추, 파프리카, 지금은 깻잎도 있고 노랑 비트 있어요. 그걸 다 썰어놨어요. 날 잡고 쫙 다 썰어. 그 다음에 키친타올 넣고 보관을 해놓으면 꽤 신선하거든요. 그렇게 해서 얘를 한 움큼씩 다 담아서 여기에다가 소금, 후추, 강황, 시나몬, 고춧가루, 올리브오일 이런 거를 듬뿍 넣어요. 전자레인지에 칠 분만 돌려도 금방 요리가 되니까. 올리브오일은 저는 좋아하는 편이라서 듬뿍 넣어요. 좋은 지방은 섭취해주면 좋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거 먹고 빵! 빵을 먹을 때도 있고 단백질도 넣거든요. 고기라던가 게맛살 같은 거. 이게 없으면 고기 빼고 이런 빵 같은 거 땡길 때 먹고, 고기 있을 땐 고기 먹고. 음! 엄마가 만든 생강청도 넣었더니 생강, 생강 향이 매콤하면서 달아서 되게 좋다. 제가 고등어랑 삼치 먹는 그 먹방 찍은 거 있잖아요. <laughs> 거기에도 생강청 나오는데 그 생강청이 아직도 있어요. 음, 맛있어. 아보카도도 이렇게 넣어서 익혔어요. 익혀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. 아까 모닝빵이랑 아보카도 먹고 남은 거? 이거는 안 익힌 거 먹을 때도 있고, 그리고 하나하나 놓고 먹으니까 다 같이 놓고 먹어요. 뭐 커피, 물, 한약도 놓고도 먹기도 하고. 확실히 샐러드 겨울에 이렇게 익혀 먹으니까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야채를 한동안 좀 안 먹었다가 요즘에 다시 먹는데, 확실히 야채를 먹는 게 응가를 잘 싸고 피부 트러블이 안 나요. 포만감도 오래가고, 먹는 것도 습관이라고 계속 뭐 빵, 과자 이런 것만 먹다 보면 그런 것만 먹게 되고, 그래서 간편하게 해서 밥이자 반찬이자 음, 맛있어. 이거 엄마가 이번에 전라도에서 뜯어오신 나물인데 나물 무쳐놓은 거 야채에다가 다 올려서 전자레인지 넣고 돌리는 거예요. 가열되면 영양소가 파괴되는 거. 그래도 저는 일단은 기준이 내 몸에 들어갔을 때, 내 위에 들어갔을 때 소화 불량 없고 가스 안 차고 이러는 거. 진짜 생야채는 소화가 안 돼. 그리고 몸이 차지니까 막 뭐가 더 땡겨. 제가 빠진 노래 위하여 너무 좋아. 아, 생강청 진짜 맛있다. 이렇게 야채를 어느 정도 먹고 그러고 탄수화물을 먹어야 혈당 스파크가 없어요. 탄수화물은 같이 먹을 친구가 필요해. 제일 좋은 게 야채랑 오일이야. 음, 썰어줘. 이거 먹다가 이런 쥐포도 먹어줘. 술안주를 먹으려고 샀는데 문득 생각을 해보니까 음, 우리가 술을 먹으면서 막상 술 자체가 먹고 싶은 것도 있지만 왜 좀 식탐 부리고 싶은 그런 욕망 아세요? 밤에 술 먹으면서? 저는 그게 있거든요. 그걸 알아서 술안주로 내가 좋아하는 뭐 오징어라던가 쥐포 이런 애들을 밥 먹을 때 하나씩 먹어요. 그러면 뭔가 해소가 되는 느낌? 음, 쥐포. 확실히 간헐적 단식은 확실히 효과가 좋은 게 한 아침을 먹느냐 안 먹느냐가 저 스스로한테도 굉장히 큰 고민? 의문점이었거든요. 왜냐면 저 겨울 되면 소음인이라서 아침에 진짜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. 배고프고 기운 없고 아침에 일어나는 거 힘들고 소음인이라서. 아 근데 겨울에는 너무 힘들어서 아침을 먹어봤어요. 오, 오일에다가 빵. 근데 저는 확실히 아침을 먹으면 붓기가 일단 안 빠지고 트러블이 나더라고요. 등드름이 거의 진짜 역대급으로 이번 겨울에 났던 것 같아. 아침을 빵을 뭐 많이 먹은 것도 아니거든요. 식빵 한, 하나 있잖아요. 거기다가 뭐 올리브 오일을 뿌려서 어 뭐 이렇게 커피랑 오늘은 제가 아홉 시, 열 시쯤에 반신욕 하면서 방탄커피를 먹고 땀 이빠이 흘리고 열한 시 반에가 복싱이었거든요. 이게 복싱을 빈속에 하면, 아예 공복에 하면 진짜 폭풍 식욕이 장난 아니에요. 우리가 몸을 쓸 일이 있으면 탄수화물을 좀 먹으면 돼요. 그리고 헬스 트레이너나 바나나 같은 거 먹고 운동하자. 그만큼 과당 같은 그런 단 거, 그런 게 근력으로, 그러니까 근육에 힘을 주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내가 단 게 당긴다 그러면 진짜 단 거 먹고 삼십 분 정도 뒤에 운동하세요. 그럼 적어도 살은 안 쪄. 살이 찐다는 게 먹은 에너지가 다 소비되지 않고 저장된다는 의미로 보면 적어도 저장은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사탕 같은 거 먹고 싶으면 걸어다니면서 먹고 운동하면서 먹고. 저도 지금 운동 끝나고 바로 백화점 갈 일이 있어서 밥을 백화점 가서 먹으려고 싸가지고 가는데 아들이 하원하는 시간이 돼서 먹지도 않고 어, 엄청 빨리 왔더니 아들은 밖에서 논다고 들어가라 그러고 이제 그 순간이 와. 음, 너무 배고프다. 그럴 때 뭐 라떼 같은 거 하나 사 먹거나 목캔디, 청포도 사탕 이런 거는 갑자기 힘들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한두 개 먹어주는 것만으로도 그 다음 끼니에 먹는 폭식을 예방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저도 사실 되게 힘들면 폭식하는 편이거든요. 저도 폭식하는 여자야.
그래서 내가 어떨 때 폭식하는지 잘 알아야 돼. 진짜 이따 먹어야지, 이따 먹어야지 이러면 폭식하게 돼. 그냥 그런 거 하지 마. 배고플 때 먹고, 그래도 오전에는 간헐적 단식을 좀 해주는 게 건강에 좀 더 좋고, 그 정도. 오전에는 방탄커피를 먹었어요. 키토제닉을 꼭 해서가 아니라 방탄커피에 약간의 가-, 버터랑 엠씨티 오일이랑 넣고 갈아서 소금을 넣고 시나몬을 뿌려 먹는 게 저한테는 너무 맛있어. 그리고 방탄을 먹으면 배가 안 고프고 에너지가 생겨서 방탄커피를 먹고 반신욕이든 유산소나 뭐 운동을 하거든요. 그럼 확실히 땀이 정말 두 배 가까이 나요. 배설과 해독이라고 해야 되나? 실질적으로 논문상으로도 방탄커피를 먹으면 췌장에서 해독의 효과가 있다고 하고, 그리고 저도 방탄커피를 먹고 다이어트라던가 부종이라던가 몸 차가운 거 효과를 많이 봤어. 그래서 방탄커피를 주로 먹었다가 아침에 빵을 좀 먹어봤더니 진짜 등드름이랑 트러블이랑 엄청나가지고, 근데 신기한 게 방탄커피를 다시 먹고 난 삼 일 되니까 등드름이 다 없어졌어요. 제가 유제품에 알러지가 있어요. 그래서 치즈 같은 거 먹어도 바로 올라오긴 하던데, 저는 라떼도 매일매일 먹으면 트러블이 나거든요. 근데 방탄은 괜찮아. 그래서 방탄커피는 진짜 매력적이야. 방탄 먹고 땀 빼는 거 하면 진짜 붓기 빠지는 거 짱이야. 해보세요. 그래서 먹는 거예요, 사실. 그리고 맛이 있어. 그리고 간헐적 단식. 방탄을 먹으면서 간헐적 단식을 하는 거죠. 단식의 정확하게 의미는 아무것도 안 먹는 건데, 우리가 단식의 의미를 인슐린을 자극하지 않는 시간이라고 따지면 방탄커피처럼 지방으로만 된 음료? 그거는 전혀 인슐린을 건드리지 않기 때문에 그런 의미로 간헐적 단식을 해요. 전체적인 컨디션, 체중도 그렇고 붓기 이런 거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의원에서도 환자분들한테도 가급적이면 간헐적 단식은 꼭 해주시라고 말씀을. 근데 환자분들 중에서도 방탄커피가 오히려 대사가 안 돼서 방탄을 먹으면 부종이 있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저도 그게 뭔지 알아요. 컨디션이 안 좋거나 탄수화물 섭취가 굉장히 없거나 오일 양이 너무 많았을 경우에는 대사가 안 돼서 오히려 붓기가 생기기도 해요. 그래서 저는 방탄이 원래 레시피가 엠씨티 오일 십 밀리리터에다가 버터 십이거든요. 저는 그것보다 적게 먹어요. 십 먹으면 일단 너무 느끼하고, 엄마랑 같이 만들어 먹는데 엄마랑 저랑 먹는 기준으로 엠씨티 십에서 십이 정도와 버터 한 칠 그램 해서 반띵해서 엄마랑 먹거든요. 그게 딱 좋은 것 같아. 음, 생강청 진짜 맛있다. 씹는 느낌도 나면서 맛도 있고, 이렇게 먹으면서 적절하게 따뜻한 물 마시는 게 소화에도 좋고, 식욕 충족을 내가 싱겁고 맹맹하면 안 돼. 적당히 짜고 맵고 상큼하고 씹는 느낌 있고 그래야지 식욕 충족도 돼요. 이게 건강식이라고 하면 약간 이렇게 안 건강한 빵 같이 좀 먹어주거나 아니면 밥이나 그때그때 뭐 고기라던가 이런 거 좀 먹어주고, 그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. 속도 편하고 먹고 나서 에너지도 좋고 붓기도 없고 그게 딱 좋은 것 같아. 샐러드 벌써 거의 다 먹었어요. 오늘 신세계 강남을 갔다 왔거든요. 확실히 강남에 비해서 목동은 약간 시골 같은 느낌이에요. <laughs> 거기 지하 이 층인가? 이흥용 과자점 있길래 어쨌든 크림빵이에요. 봐봐요. 이런 거 좋잖아. 음, 크림. 이런 크림 먹으면 얼굴에 트러블이 나는 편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샐러드 먹고 <laughs> 먹어요. 그리고 맛없으면 안 먹고. 음. 자, 크림은 포화지방이랑 당이 있겠죠? 이렇게 크림빵 먹을 때는 저는 고기를 그 끼니에는 안 먹어요. 그러니까 이게 제 감이자 원칙인데, 한 끼에 너무 많은 칼로리를 먹으면 몸이 힘들어. 그건 맞아. 근데 어느 정도 야채나 이런 걸로 미네랄과 불포화지방을 섭취를 해줬잖아요. 그러면 야채와 함께 고기나 밥으로 좀 먹어도 좋고, 오늘 전 별로 고기가 안 땡기거든요. 그래서 빵을 샀어요. 그래서 이렇게 크림빵 조금 먹고, 먹다가 맛없고 먹기 싫으면 안 먹으면 되니까. 커피 좀 내려야겠어. 잠깐만요. 아들이 왔어. 오늘 빵을 먹으면 크림이랑 이 껍데기 있잖아요. 껍데기. 빵 껍데기 이거. 음. 아, 부드럽다. 이 껍데기에다가 넣어서 이렇게 먹는 거 좋아해요. 이렇게. 음. 맛있다. 여기 유명한데 이유가 있구나. 음. 팥이 많지가 않네. 팥이 달다.
엄마.
뭐 먹냐?
부셔부셔.
아, 나 근데 그거 맛없어. 그리고 빵 껍데기에다가 올리브유를 찍어서 맛있어. 이렇게. 올리브유가 별로 없네. 빵 껍데기. 올리브유가 매콤한 향 나는 게 있거든요. 근데 프랑스 건데 진짜 싸게 산 거예요. 이렇게 듬뿍. 올리브유의 소비량이 장난 아니에요. 그럼 이제 아들과 이야기를 좀 할게요.
지금처럼 하나, 둘, 하, 빵, 하나, 둘, 하, 둘, 하나, 둘, 각도. 쿵, 그렇지.